오늘은 주말인데 롤토체스를 했다. 지팡이를 선택하고 우디르 리산드라 이성을 만들었다. 복원을 만들었다. 이길 줄 알았지만 아쉬웠다. 6레벨 찍고 3용족을 맞췄다. 렐은 못 참지였다. 벨코즈는 못 참지였다. 하지만 바루스는 대단했다. 세트 이성을 만들었다. 이걸 이기네였다. 아트록스도 꽤나 대단했다. 근데 이걸 이기네였다. 티모를 먹었다. 8레벨 찍었다. 딩거가 나와 바로 나왔다. 그런데 4용족이었다. 5용족을 맞췄다. 또 다른 용족을 보내지 못해 매우 아쉬웠다. 망토가 나와 용발을 만들었다. 상대는 총검 벨코즈였다. 총검 벨코즈를 이길 수 없었다. 벨코즈 이성을 만들었다. 니코가 나왔다. 총검을 먹었다. 9레벨 찍었다. 딩거렐 이성인데 돈이 없었다. 아래서 돈도 나오고 바로 이성을 만들었다. 이 녀석도 용족으로 어서 죽었으면 했다. 니코가 나왔다. 가렌 이성을 만들었다. 총검 벨코즈를 어떻게 이기지였다. 한 번만 돌려보자였다. 니코가 2개 있는데 돈이 넉넉치 않았다. 앞쪽에 용발들이 아주 잘 버텨주는 바람에 총검 벨코즈는 골로 가게 생겼다.
니코가 나왔다. 딩거가 하나 남았다. 가렌이 하나 남았다. 팔면서 돌려야지 했는데 딩거를 팔아버렸다. 내가 지금 뭘 한 건지 딩거 이성도 만들지 않고 가렌만 하나 더 찾기로 했다. 드레이븐은 굉장히 굉장했다. 딩거가 여기서도 나왔다. 내가 왜 팔았을까? 정신이 없었다. 가렌만 빨리 하나 더 찾아보기로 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니코가 3개인데도 이걸 이렇게 힘들게 만든 애였다. 가렌 삼성을 만들었다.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삼성 가렌은 범위가 엄청나게 늘어나는구나 했다. 자가렌 격리도 가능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다음은 이때가 PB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때라 쇼진 루난을 만들었는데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마나가 18만 차는 걸 보고 쇼진 루난이 안 되는구나 했다. 8렙을 찍었다. 딩거를 먹었다. 바로 오용족을 맞췄다. 그런데 상대는 황금 악동이었다. 케넨 룰루까지 삼성을 만들어버릴 의지가 보이지 않을 수 없었다. 딩거를 먹어 이성을 만들었다. 9렙을 찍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황금 악동을 만나니 이제는 좀 해볼만하지 않을 수 없었다. 유령용에선 정손이 나왔다. 도장이 나왔다. 이번엔 또 개털렸다. 자이라 삼성을 만들었다. 케일은 대단한 녀석이었다. 니코가 나왔다. 딩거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볼베 이성을 만들었다. 딩거가 하나 남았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여기서 돈이 없었고 시간도 늦었다. 피가 현재 9가 남아서 한 번을 버텨야 하는 상황이었다. 여기서 죽으면 샷건 각이지 않을 수 없었다.
다행히도 버텨내 주어서 아주 자랑스러웠다. 비에고를 먹었다. 정손들과 수은까지 줬다. 딩거 삼성을 만들었다. 한방에 다 쓸어버렸다. 니코가 나왔다. 스킬을 쓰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다. 쇼진을 줄 거리였다. 굉장히 답답하지 않을 수 없었다. 다음에는 쇼진을 주거나 탱딩거로 맞으면서 마나를 채워버리게 해봐야지 했다. 그런데 썸네일을 찍으려다 자이라가 돌아오지 못했다. 록터는 매우 대단했다. 다음은 니코가 나왔다. 총검 벨코즈에 성배까지 두 개나 만들었다. 심지어 하나는 그림자 성배였다. 누가 와도 문제없었다. 장갑을 먹었다. 복원을 만들었다. 자이라 삼성은 부러웠다. 시즌5의 저 총검 누누는 처음 봤다. 이걸 이겼네였다. 9렙을 찍었다. 딩거가 나와 오용족을 맞췄다. 이것이 리롤 용족과 술술 알아서 나온 용족의 차이이지 않을 수 없었다. 티모 이성을 만들었다. 티모가 술술 나오는 것을 보고 설마 티모 삼성 한 번 더였다. 굉장히 술술 나왔다. 딩거 이성을 만들었다. 티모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가렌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딩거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티모가 하나 남았다. 근데 딩거, 가렌, 티모 3개만 골고루 나와 짜장면 짬뽕 고르듯이 결정은 어렵지 않았다. 무조건 티모가 1순위였다. 케일이 네 번째 승천을 하기 전에 앞라인을 녹여 상당히 다행이었다. 마지막까지 가렌, 딩거 하나씩 남았다. 니코였으면 좋았을 텐데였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티모 삼성을 만들었다.
딩거나 가렌 삼성도 노려보려고 reroll을 돌리다 보니 티모의 템이 조금 부실한 것 같기도 하지만 가슴이 웅장해짐은 틀림없었다. 그리고 지금은 지면 오히려 좋기 때문에 상대를 응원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었다. 역시 누누는 83꾼일 때만큼의 실력을 뽐내진 못했다. 이제 5코 삼성은 비에고 하나 남았는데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어우, 배고파. 다 식었네. 에휴.